당시에 그러니까 공부 습관?
음, 좀 진부한 말일 수도 있는데 나는
우리가 하는 말이 다 진부한 말이야. 아, 나 궁금한 거 있어. 고3 때 학원 다녔어?
어, 어, 고3 때?
고등학교 때?
고3 때 초반에만 수학학원 조금 다녔던 것 같아. 학원은 거의 한 4월 달부터는 안 다녔어. 그냥 자습만. 어, 어, 어.
그치. 나도 내 평생에 중3에서 고1 올라갈 때 수학 선행해야 돼가지고 학교에서 뭐 반배치 고사를 그걸로 본다니까 그때랑 고1에서 고2 넘어갈 때 겨울방학 때 수학 과외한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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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합쳐서 그 세 달? 그 세 달 빼고는 학원은 한 번도 다녀본 적이 없어.
단, 나는 수학을 약간 좀 스트레스를 받아 해가지고 끝까지 수학을 좀, 안 했던 것 같아.
나도 그래서 일찍 그렇게 한 거야, 일찍. 아, 내가 봐도 내가 나, 뭐라고 해야 되지?
어,
남보다 이 과목에서 늦을 걸 약간 직감하고 있었다고 해야 되나?
어,
그래서, 아, 이런 거면은 시간이 보통 걸릴 문제는 아닐 것 같고. 그래서 나도 고3 때 돼서는 나는 수학은 이제 우리끼리 하는 얘기니까 완성이 된, 완, 완성이 된 상태였거든. 그러니까, 아, 내가 봤을 때 그냥 뭘 봐도 이제 점수가 잘 나오는 거야. 근데 이제 그렇게 되기까지 중3 겨울방학부터 고2까지는 하루에 수학을 많을 때는 6시간, 아니면 아예 적을 때는 적을 때도 3시간.
적어도.
평일에도. 평일에도. 그래서 나 그랬던 것 같아.
그러니까 결국 모든 공부가 그렇지만 요즘에 특히 더 그렇지만 뭐라 그래야 되지?
음,
그러니까 방법은 많고 어떻게 하라 이런 것도 다 알고 있어. 결국은 내가 스스로 공부를 하냐 안 하냐의 문제 같거든.
맞아. 인내가 중요하지.
어, 어, 어. 맞아. 그래서 고3 때는 특히 더 내 공부 시간을 많이 가지려고 했던 것 같아.
음, 음,
자습을 특히 중요시 여겨서 그래서 어.
맞아. 나도 그래서 애들한테 말할 때, 제발 여름방학부터는 학원 좀 끊으면 안 되냐.
음, 음, 음.
네가 모르는 걸 네 스스로 알아내야지. 근데 자기가 뭘 모르는지도 보통 모른단 말이야. 애들 보면은. 난 선생님이 알려주면, 어, 내가 이걸 모르는구나. 어, 별로 기억이 안 남는단 말이야. 근데 내가 스스로 알아보면 기억이 남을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나도 고3 때는 솔직히 진짜 필요한 거 아니면
그리고 진짜 요즘에 필요한 거는 특히 막 이런 내신이나 국영수 이런 거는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난 너무 잘 돼 있더라고. 생각보다 내가 이 시대 때 공부했으면 지금은 더 잘했겠네, 더 잘했겠네, 더 잘했겠네.
더 잘했겠, 더 잘해, 더 잘해. 네가 유튜브의 유혹을 이길 수 있다고.
그 지금에야 이런 교육 영상만 찾아보지 만약에 그때였으면 더 재밌는 걸 찾아봤겠긴 했지만 어찌됐건 이런
아, 그때도 PMP로 너 태양사신기 봤어, 안 봤어?
봤어. 동방신기 봤어.
태양사신기도 봤지. 배용준 수능 전까지 나 봤단 말이야.
동방신기 봤어. 나도 봤지.
<laughs>
우리 수능 본 날이 태양사신기 마지막 해.
마지막 회였어.
나 그거 보려고,
아직도 기억나. 수목 드라마였는데 저기가 목요일이었거든. 그래서 <laughs> 목요일이었거든. 근데 태양사실 원래 드라마들이 끝발이 안 좋은 거 알지?
어,
그래서 마지막에 안 봤잖아.
너 안 봤어?
안 봤어.
나는, 근데 그날은 그, 안 보려고 했는데 왠지 그 채점 시간을 미루고 싶은 거야.
아, 진짜?
그래서 나는 와서 채점 바로 안 했어.
너 수능 끝나고 채점 바로 안 했어?
바로 안 하고 엄마 아빠한테 엄마, 나, 아빠 나는 태왕사신기를 다 보고 채점을 하겠다. 그 전까지.
그럼 밤 11시 반 넘어서 채점을 했다는 거네?
오! 오! 그래서 내가 그 기분을 망칠 수가 없다. 일단 잘 보긴 했으니까 <laughs> 수능을 잘 보긴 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은 있으니까.
야, 그래도, 아, 맞아, 맞아.
응, 응,
근데 내가 봐도 그게 최상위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자기가 자가 평가가 진짜 잘 된다는 거.
응, 어, 응.
그래서 내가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 알아. 너도 네가 잘 봤을 것 같으면 잘 보잖아.
맞아, 맞아, 어.
근데 이제 많은 친구들이 안 좋은 잘 본 것 같아 했는데 폭망. 아니면 아, 나 폭망한 줄 알았어 했는데 잘 보는.
어,
그러니까 자기 평가, 객관 평가가 잘 안 되더라고.
음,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공부 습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음, 음. 일단 첫 번째, 둘 다 자습을 굉장히 중요시했다.
나 혼자 공부했다.
맞아, 어,
스스로 내가 뭘 잘 알고 모르는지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
맞아. 그리고 학원이나 그런 거는 부수적인, 진짜, 부수적인 차원에서 활용을 했다.
음,
국영수는 맨날 맨날 풀었던 것 같아, 그리고 문제를.
음, 어떻게, 어떻게 했었어?
빠짐없이. 나는 아침에 가자마자 국어 20문제 풀었던 것 같고, 어어어어.
20문제? 진짜 많이 풀었다.
어어, 아침에 가자마자 국어 20문제? 그 다음에 수학도, 수학은 그냥 틈날 때마다, 그리고 나는 수학만 노래를 들으면서 공부를 했어. 다른 거는 다 노래를 안 들으면서 했는데, 어, 근데 수학은 노래를 들으면서도 그냥 풀 수 있겠더라고.
비슷한 것 같아. 비슷한 것 같다.
그래서, 음, 음.
어, 비슷한 것 같아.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은 수학은 우리가 생각하는 언어가 아니잖아. 그래서 좀 방해를 덜 받는다고 해야 되나?
그냥 진짜 공식만 딱 이렇게 하면은 풀려서 그랬는지,
응, 응. 맞아. 근데 그냥 국어나 영어 할 때는 막, 뭐라, 가슴 아파도 막.
그러면은 진짜 못 풀어. 노래 들으면 못 풀어.
<laughs> 어, 그치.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수학도 수학 영어. 그냥 맨날 맨날 하루에 몇 개씩 적어놓고 몇 개씩 풀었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음, 음. 나는 아직도 기억이 나.
무조건 풀었어. 어.
물론 언제부터 했는지 모르겠는데, 무조건 화작 한 세트, 문학 한 세트, 비문학 한 세트.
음, 음, 음,
많이도 말고. 많이도 말고. 그래서 되게 양보다는 질을 추구하려고 엄청 노력을 했지.
음.
왜냐면 어떤 몇 세트를 풀어도 항상 같은 유형이라는 걸 알고 있고, 내가 뭘 못하는지도 알고 있고, 근데 이제 그래도 화작 같은 건 솔직히 좀 쉽잖아.
그치, 그치, 그치.
쉬운 데에도 그래도 풀려고 했어. 그러니까 내가 그때 놓치지 않으려고 했던 건, 화작에 있는 2점짜리도 2점이고, 비문학에 들어가 있는 어려운 문제도 2점짜리다? 근데 화작 2점을 놓치는 게 더 바보 같은 일이잖아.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여기서 며칠 좀 소홀히 했다가 감을 잃어버려서 여기서 2점을 놓치게 되면 훨씬 공부를 잘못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
당연하지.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게 무조건 어려운 문제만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게 아니거든.
어, 그치, 천천히 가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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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출 수 있는 거부터 맞출 수 있어야 되거든?
근데 학생들이 되게 일단 그 어려운 문제만 맞추면 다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그치. 그러면 막 내 실력이 올라갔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도 그래서 실수를 줄이는 거?
어, 어.
그지? 맞아.
근데 맞아.
공부 습관?
맞을 수 있는 거를 맞는 연습을 해야 나중에 어려운 문제를 맞았을 때 그게 자기한테 이득이 되는 거지.
그래서 공부 팁? 음, 음, 음. 맞아. 맞출 수 있는 문제부터 맞추는 거.
음. 그러니까 결국 이 모든 노력이 나는 실전 감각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 같거든. 그러니까 어찌됐건 수능 당일날 그 시간에 맞춰서 문제를 풀어내야 되는데 이 모든 노력이 그 실전 감각을 유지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
음, 어, 너가 이런 걸 잘 설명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문제를 많이 풀고.
사실 나는 실전 감각이라는 말이 나도 되게 들으면서 처음 지금 생각을 해봤는데 중요하다, 중요하다 하는데 실전 감각이란 무엇인지 아, 너가 설명해주고 하면 좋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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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실전 감각이라는 게 진짜 말한 것처럼 맞힐 수 있는 문제에서 누락되지 않는 것, 점수가 누락되지 않는 것, 그다음에 시간 운용에 있어서 정말 어디에 매몰되지 않고 끝까지 다 풀 수 있는 것.
음, 맞아. 고. 그러니까 나는 그걸 좀 싫어했어. 그러니까 이게 다 각자 타입이 있겠지만, 어, 나는 시간, 적어도 시간에 맞춰서 좀 한 번에 많이 푸는 걸 좋아했어. 그러니까 뭐라 해야지? 그러니까 우리 학교가 좀 좋았던 게 국어를 문제집을 이렇게 하프 하프 모의고사 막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하루에 20문제씩 풀 수 있게끔 이렇게 한 세트로 이렇게 만들어준 문제집이 있었어.
음. 음,
어, 학교에서.
학교에서? 역시 지방이야. 지방은 학교가 학원이거든.
맞아요. 이제 학교, 맞아. 지방하는 학교가 학원이기 때문에 이런 걸 만들어줬어. 국어, 수학, 영어 다 만들어줬던 것 같아.
좋다. 역시 존나 좋은데?
그래서 그거를 맨날 맨날 20문제씩 풀었던 것 같아.
음.
어, 시간에 맞춰서.
너 확실히 그러면은, 그러니까 진짜 이제 여기만 봐도 너랑 나랑 타입이 다른 거잖아.
응.
그럼 너는 이제 양으로 이렇게 딱 해서 이게 도움이 된다는 거지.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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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시간에 맞춰서 풀었던 게.
그렇구나. 맞아. 근데 나도 시간은 항상 맞췄어. 예를 들어서 비문학 한 세트, 화작 한 세트여도 화작 한 세트는 무조건 예를 들어서 한 세트도 내 맘대로야, 사실.
맞아. 응,
다섯 문제.
응, 응.
근데 항상 다섯, 다섯, 다섯 문제? 한 요 정도 유지했었고, 다섯 문제를 풀 때 뭐 문학이나 비문학은 좀 많이 걸리니까 한 7분, 8분 컷, 그다음에 화작을 5분 컷하고, 무조건 나도 스톱워치 누르고 계속 그거를 연습 많이 했던 것 같아. 그지?
근데 이게 중요해. 근데 많은 학생들이 맞아.
어, 시간 맞추기.
시간 맞추기.
시간 맞추기.
그냥 평소에 공부할 때 시간을 안 맞추고 공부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더라고.
음, 맞아.
그냥 흘러가는 대로 <laughs> 세월아 내어라.
맞아. 맞아. 나는 내가 이런 부분에서 느끼는 게, 이거 그냥 나는 올림픽 달리기?
응,
아니면은 뭐 그런 스포츠 종목이랑 난 되게 비슷하다고 보거든. 그 당일의 최상의 컨디션을 위해서 스트레칭도 하고, 뭐 맨날 뭐 똑같은 것만 하기도 하고, 베리에이션을 주기도 하고, 어쨌든, 네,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시간에 맞춰서 항상 실전처럼 연습을 하는 거.
맞아.
그런 건데 막 기록을 단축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건데 내 애들은 그런 거에는 관심이 없고 보통 6월, 9월 그냥 그거 그냥 남이 무조건 봐야 되는 시험에만 집중을 하고 스스로는 그렇게 시간 맞춰서 잘 안 풀더라고.
맞아. 이게 진짜 중요한 습관인 것 같아. 그러니까 둘 다 결국은 시간 관리에 힘썼다, 문제를 풀 때.
그러네. 응, 어, 시간 관리 엄청 집착했다, 거의.
어, 어, 집착했다. 어, 어.
집착했지. 스스로 예를 들어서 너무 어려운 문제여서 못 푼다고 하더라도 가차없이 시간 맞으면 너도 끝냈지.
나도 무조건 끝냈지.
응, 응.
끝내고 그건 틀린 거야. 그리고 그 틀렸다는 거 표시하는 거를 두려워하면 안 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아, 맞아. 맞아. 그거 애들 되게 두려워해.
왜 그럴까? 어, 어.
그래서 어떤 애들 모의고사 시험지 보면은 맞았다는 표시는 있는데 X 표시? 그러니까 틀렸다는 표시가 아예 없어. 그러면 되게 볼 때는 기분이 좋은데 기분 좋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맞아. 그리고 내가 진짜 수능에서 틀린 것도 아니고, 이거는 그냥 틀렸다고 확실히 표시를 하고, 그걸 오답 정리를 잘 해야 되는데, 그런 걸 되게 두려워하는 것 같아. 자기가 틀린 걸 마주 보는 걸.
그러네.
어.
그러네. 이거 되게 중요하다.
틀린 건 틀렸다고 확실히 체크를 하고, 어,
맞아. 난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 틀린 것을 마주할 용기.
어. 음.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나는 좀 초반엔 그랬었는데, 어찌됐건 주위에 다 같이 친구들이랑 공부를 하고 있잖아. 그러면은 걔네들이 뭔가 내 걸 볼 것 같은 듯한 느낌이 있지. 서로 약간 이렇게, 견제와, 지금 저걸 맞았나, 틀렸나?
견제할까 봐.
약간 이런 시선 때문에, 주변의 시선 때문에 막 체크하고 이런 거를 싫어하는 애들도 있고, 나도 처음에는, 아, 이걸 꼭 굳이 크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거든, 사실.
음. 맞아. 근데 그래서 용기라고 아까 나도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게, 아, 남이 볼까 말까도 그렇지만 본인 스스로도 당당하지 못한 거잖아.
음, 맞아.
좋은 모습만 보고 싶고. 근데 그거를 먼저 많이 마주하고 해야 수능날 웃을 수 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